네, 세계 동전이 다 모여 있습니다. 네, 각 나라별로, 네, 중국, 홍콩, 네, 홍콩, 뭐 중화민국, 옛날 돈이나 지금 돈이나 다 있어서 참 편리합니다. 네, 각 나라별로 앞면과 뒷면 인도 돈, 네, 참 보기 좋습니다. 참 귀엽네요. 작은 돈도 참 멋있고요. 네, 각 나라의 역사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네, 네, 단 한 권에 각 나라의 동전을 다 구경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